생겼어, 큰 자리. 아, 오늘 이렇게 됐어. 어. 됐어! 안녕하십니까. 예, 대포붕어입니다. 자, 오늘 에, 대포가 출장한 곳은요, 예, 수로권입니다. 수로권이고, 에, 아주 난강하고 접해 있는, 어, 난강하고 가까운, 어, 그 끝, 끝에 있는 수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에, 일단은 지금 수, 날씨가 뚝, 기온이 뚝 떨어지죠. 어, 그래서 수, 수심대가 조금 깊습니다. 예, 일 미터 한 팔십에서 어, 일 미터 한 오, 육십권 그렇게 앉았다고 보시면 될 듯 하네요. 자, 오늘도 화이팅해서 또 사이즈 좋은 놈 잡아서 대리만족 확실하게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. 자, 화이팅 들어갑니다. 화이팅! 나올, 나올란가 모르겠다. <laughs> 예, 아, 포인트 설명을 해야 되죠. 아, 포인트는요, 예, 제가 긴대 위주로 대편성을 했습니다. 예, 좌측에는, 그러니까 수심이 긴데 치나 짧은 데 치나 수위가 한 일 미터 팔십 정도 나오기 때문에, 예, 거의 이제 짧, 짧은 데도 있고 거의 장대 위주로, 예, 띠를 세웠다고 보시면 될 듯 하네요. 음, 이제 우측에는 수심이 일 미터 오십이고요. 어, 앞쪽에는 일 미터 팔십하고 더 긴 데를 치면은 일 미터 이십구네요. 요렇게 물골짜리도 좋고, 에, 물골 위에, 위에 둔턱자리도 놓고 그렇게 찌를 세웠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일단은 뭐 포인트도 중요하지요. <laughs> 중요한데 뭐 자들 마음인데 뭐, 그죠? 어, 물광물을 야들 마음인데 방법이 있나, 안 물면은. 일단 한번 기다려 봅시다. 예. 아, 미끼. 아, 미끼는 제 늘 쓰는 거 있죠. 이렇게 갑니다. 예. 부드라고 새우조르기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 가고, 아, 참 좀 걱정이 되네. 꽝 칠까 싶어 갖고. 제가 전곡에 들어가서 꽝을 치고 지금 여기 바로 들어오는 길이기 때문에, 아, 기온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, 아, 일단 해봅시다. 아하, 꽝 칠까봐 겁이 난다. <laughs> 그렇다. 야, 아침에 참 많이 나오네, 야. 야. 야, 참 어렵게 한 마리 나온다. 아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<clears throat> 아. 자, 일로 온나. 어우, 사이즈 좋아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일로 오세요. 힘 빠졌지? 어, 털지 마라, 털지 마라. 털지 말고. 어이구, 야야야, 털지 마, 털지 마, 털지 마. 오우, 씨. 야, 착하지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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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담았습니다. 오우, 씨. <laughs> 야, 이, 이자 나오면 뭐야, 너. 와, 진짜. 어우, 진짜. 낚시 <laughs> 포기했는데. 야, 아, <laughs> 억지로 잡았다. 와. 야, 진짜 억지로 잡았어. 야. 자, 이거 사자 되지 싶습니다. 아따, 이 맛에 대물하지, 진짜. 아. 오우, 이건 뭐, 완전 저수지고기죠. 야, 이거 사자 되겠습니다. 잘하면. 와, 고기 좋습니다. <laughs> 화내라. <laughs> 야, 화를 안 낸다. 야, 야, 이거 완전 저수지고기다. 오, 밤새 피로가 싹 풀립니다. 야, 고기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사이즈. 자, 사이즈 오케이. 으, 이 맛이 하지. 자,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. 아, 으, 자, 사자 안됩니다. 최고는 마 일품인데, 음, 삼십팔 점 오다. <laughs> 사자가 안된다. 야, 보기 좋습니다. 야, 요 아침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제 마무리합시다. 아, 이 본격적인 대물 시즌인데, 에, 에, 재주가 없네. <laughs> 에, 뭐 요거 한 마리로, 에, 만족하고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에, 자, 출조하실 때, 어, 항상, 에, 안전 출조 부탁드리고요. 에, 방한 철저히 하셔서, 에, 출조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화이팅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화이팅 들어갑니다. 화이팅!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됐어! <laughs> 매 못 됐다. 아, 자, 고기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거 놔둡시다. 자, 고기 좋다. 에, 고기 좋아. 요거, 어, 방생합시다. <laughs> 참, 오랜만에, 예, 그래도 고맙다. 자, 가자. 집에 가자.